RPM 수학원 644번 문제입니다. Fx의 주기를 p라 할 때 fp의 값을 구하세요. 네. 주기가 p라는 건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성립하니까 x에다 0을 대입하잖아요. 그럼 그게 fp고 f0이랑 같아요. 네, 이런 성질을 활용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f0을 구하면 fp인 거고 0 더하기 1 더하기 0 해서 답은 1로 간단하게 나오죠. 네, 제가 좀 전에 녹화하다가 실수해가지고 지웠거든요. <laughs> 그래서 풀이가 아마 다 있을 거예요. 나머지 풀이 지웠나? <laughs> 그 다음에 645번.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분의 91의 값을 구하여라. 네, F3분의 91인데 이게 주기가 3인 함수잖아요. 그쵸? 그럼 주기가 3인 함수인데 얘들아 그 주기가 3이잖아. 그러면 3 플러스 x고 f3이죠. 아, fx죠. 근데 주기가 3이면 주기를 뭐라고 해도 되냐면요. 주기가 3이면 여기다 곱하기 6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9라고 해도 되고요. 곱하기 4에서 10이라고 해도 돼요. 즉 자연수를 곱한 건 다 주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가장 최소의 주기에 2 곱하고 3 곱하고 쭉쭉 나가면 30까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써도 되냐면 f30 플러스 x는 그냥 fx라고 써도 돼요. 자, 그러면은 f3분의 91은 뭐냐면 3분의 91은 30 더하기 3분의 1이니까요. 이것 때문에 저 30을 쓴 거예요. 그쵸? 그럼 이거 뭐랑 똑같다고? 3분의 1이랑 똑같다고. 역시 여기 x에다 3분의 1 대입한 상태인 거죠. 그러면 f3분의 1은 코사인 그냥 3분의 파이고요. 2분의 1이 되겠죠. 676번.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bc의 값은? 자, 지금 여기는 아무리 작아도 0입니다. 왜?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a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얘가 0이면 이거 전체가 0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최소값을 생각해 봤을 때 최소값은 그냥 C고요. 최대값을 생각했을 때는 a가 양수고 여기가 1이니까 네, a 플러스 c가 최대값이 될 텐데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니까 두 개를 빼서 절대값 씌워주시면 되는데 절대값 a는 a니까 그냥 a고요. A는 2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면 y는 fx와 얘의 주기가 같다고 했으니까 자, 지금 코사인 6x의 주기는 6분의 2파이 해가지고 약분하면 주기가 3분의 파이예요.
맞나요? 자, 그럼 주기가 3분의 파인데 원래 sin bx의 주기는 b분의 2파이거든요. 근데 절대값이 씌워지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뭐로 나눠야 돼요? 절대값이 씌워지면 원래 주기를 2로 또 나눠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분하면은 b분의 파이가 돼요. 아, 그래서 b분의 파이랑 뭐랑 같냐면 3분의 파이랑 같죠. 그렇다는 얘기는 b는 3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구할 거 거의 다 구했어요. 자, fx가 2 절대값 sin 3x 그 다음에 플러스 c죠. 자, y절편이 3이니까 y절편은 x가 0일 때 y가 3이라는 얘기죠. 0,3을 지나는 얘기고요. 자, f0 해서 여기에다 0을 대입하시면 그대로 0이니까 sin 0은 0이죠. 네, c가 뭐라는 소리예요? 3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a 구했고요. B 구했고 c 구했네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따라서 8이에요. 720번. 네. 부등식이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네, 그러면 이 부등식을 보면 코사인 제곱 세타잖아요. 이거 일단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꾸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4 사인 세타고요. 그 다음에 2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사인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1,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사인 세타를 t로 치환을 하면은 t로 치환할 땐 뭐에 유의하셔야 돼요? 범위에 유의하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 되고 이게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자, 여기서 갑자기 판별식 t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쓰시면 안 돼요. 자, 판별식을 쓰려면 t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되거든요. t가 모든 실수일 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laughs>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죠? 자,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만 얘가 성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사적으로 이렇게 판별식 t를 쓰는데 그럴 때는 t가 모든 실수일 때라는 거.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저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그 다음에 뭐 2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요? 사실 뭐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하진 않고요. 여기가 2니까 1은 여기 어딘가 있겠고, 그쵸? 아니다. <laughs> 여기 어딘가 1 있는 게 아니고, 네, 제가 좀 아파요. <laughs> 여기 어딘가 1 있고 여기 어딘가에 <laughs> 마이너스 1 있겠죠. 네, 보통 이런 짓을 할 때 제가 학생들한테 그러고 너 어디 아프니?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제가 좀 아픈 것 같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범위가 이 영역에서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요. 1을 집어넣었을 때, 이 t에다가 1을 집어넣었을 때 이것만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머지는 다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따라서 a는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정리가 될 수가 있겠다 하는 얘기죠. 네, 뭐 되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그냥 이 정도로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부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네, 741번. 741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헷갈린 게 아닐까, 아니면은 여러분들 항상 수학 난제잖아요. 절대값? 절대값이 들어간 문제는 풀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자, 어쨌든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고요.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고 y는 절대값 t-a 플러스 2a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얘는 그냥 꼭지점의 좌표가 일단 a, 2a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코사인 x가 t이기 때문에 t는 마이너스 1과 몇 사이에? 1 사이에서 존재하는 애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a가 0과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있고 뭐 여기 어딘가에 1이 있다고 해도 크게 다르진 않겠죠. 무조건 이 영역 안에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얘가 최소값입니다. 자, 따라서 2a가 1이고요. a는 그럼 몇 분의 1? 2분의 1이라는 소리가 돼요. 자, 그럼 y는 절대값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죠. 네, 그럼 최소값이 1이다. 자, 그러면 여기 꼭지점을 다시 수정을 해주면 꼭지점의 x값이 지금 2분의 1이라는 소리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뭐 여기 아이고, <laughs> 네, 2분의 1만큼이 1만큼만 가면은 그때 여기 1이 있고요. 여기서 많이 좀 가야 되겠죠? 1 더하기 2분의 1만큼 백해야 되니까 이쯤에 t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일 때가 무슨 값이다? 최대값이 될 거고요. 코사인 x, 이 자리에 왜 코사인 x라고 썼을까요? 네, t인데, 네. T가 뭐가 될 때? 마이너스 1이 될 때가 최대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시면은요, 2분의 5가 되겠다는 얘기죠. 따라서 답은 뭐예요? 2분의 5예요. 네. 그 다음에 없네요. 여기까지.